자, 여러분들 하부예요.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드디어 어메이징 프로그 제작자 개발자분에게서 메일 답장이 왔어요. 제가 예전에 다른 유튜버들도 있는데 겜브링 캐릭터 티셔츠도 좀 어메이징 프로그에 넣어달라 메일을 보냈었는데 긍정적인 답장이 왔습니다. 드디어 때가 왔다! 자, firstly thanks, been looking through your videos. 일단 번역하자. 외국 사람이야. 야, 요거 야 프로필도 어메이징 프로그네. 맞다, 이거 진뚱이다. 첫째, 감사합니다. 비디오를 통해 보고되었다. 비디오를 통해 보고되었다? 아마 뭐 제 비디오를 봤나봐요. 나는 업데이트에 대한 우리의 목록을 넣을 것입니다. 어? 이 말인 즉슨 겜브링 캐릭터를 자신의 업데이트에 그 추가되는 요소로 넣어준다 이 뜻인가? 그것은 놀라운 개구리로 잠시 될 수 있다? 놀라운 개구리 작업을 우리의 두 가지가 있다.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을 포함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뭔 소리야 이거. 번역 실화냐? 지금 대충 보니까 겜브링 영상을 지금 이 제작자분이 보시나봐요. 그리고 겜브링 캐릭터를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지금 대박 업데이트가 몇 주 뒤에 공개될 예정인데 그 사이나 아니면 그때쯤 시기에 맞춰서 겜브링 캐릭터를 넣어줄 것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그런 답신. Thanks. 가스보셀. 역시 글로벌 겜브링 아니겠습니까? 제발 제작자님 빨리 좀 업데이트 해주세요. 제발. 자, 우선은 많은 분들이 제보를 주셨는데 유튜버 개구리를 화장실 안에다 넣으면은 총이 나온대요. 그 총으로 일반 시민을 쏘면 전부 다 유튜버 개구리로 변한다고 하니까 그걸 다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. 야, 진짜 겜브링 캐릭터 생기면은 이거 시민들 전부 다 나 진짜 겜브링 다 만들어버린다. 이 swindon 마을 겜브링화 제가 실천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유튜버 개구리를 찾아야 되는데 grappling hook 재료부터 좀 가지러 갈게요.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. 홀롤롤롤. 야, 그러고 보니까 저 진짜 깜짝 놀란 게 제작자분이 지금 겜브링 영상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. 역시 어메이징 프로그램은 겜브링인데 안 볼 수가 없지, 제작자 여러분. 근데 그거 거짓말 아니죠? 혹시 이거 영상 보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부탁 하나 해볼까요? 저 제작자 여러분, 플리즈 헤드셋 오케이? 겜브링 프로그 코스튬에 헤드셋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 이거 진짜 보나? 에라 모르겠다. 자, 일단 가고 유튜버 개구리 한번 찾아볼게요. 일단은 체룬가 추루라는 뭐 유튜버하고 아마 펀전스라는 유튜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잠깐만, 이 양반들 어디 있는 거야? 이거 찾기 쉽지 않은데. 이게 티셔츠에 그림만 있다 보니까 솔직히 찾기가 좀 구별하기가 힘들어요, 멀리서 보면. 근데 겜브링 캐릭터 이양 넣어줄 거 헤드셋까지 넣어주면 깽꿀띠급? 멀리서 다 알아볼 수 있다. 물론 안 넣어줄 것 같긴 해. 그냥 부탁해보는 거야. 자, 저기 님 혹시 유튜버 개구리세요? 티셔츠 좀 보여주세요. 헛!
Nope.
민문이야. 아, 이거 어떻게 찾냐. 야, 이왕이면 좀 색깔도 좀 special limited edition답게 파란색으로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잠깐만, 이 양반 티셔츠 보자. 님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민문이? 오늘따라 왜 이렇게 민문이가 많냐. 잠깐만, 저 양반 이거 아니고.
아, 유튜버 개구리들 어디 있냐? 오, 찾았다! 펀전스씨! 아, 이거 또 유튜버시기 때문에 제가 막무가내로 이렇게 멱살을 잡을 순 없고. 저기요, 펀전스씨 해외 유튜버인데 구독자가 아마 100만 단위일 겁니다. 대단하신 분이에요. 어메이징 프로그 컨텐츠를 주로 다뤄왔었고, 지금은 내 어메이징 프로그 조회수가 더 높지? 죄송합니다. 겸손할 줄 알아! 자, 일단은 이분을 모시고 가는 거예요. 잠깐만요. 공손하게 모실게요. 이분을 변기통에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인 악감정은 없고 그냥 테스트하는 거예요. 제가 설마 이분한테 뭐 감정이 있겠습니까? 저도 옛날에 이분 영상 보고 어메이징 프로그 많이 배우고 뭐 그랬었어요. 예. 자, 일단 펀전스 유튜버를 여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샷! 들어가라. 골이다. 골. 골. 100% 골. 들어가. 아이, 역시 한 방에 되는 경우를 내가 못 봤다. 저기요 님, 아, 죄송해요. 제가 컨트롤이 안 좋아가지고. 잠깐만요. 변기통에 들어가셔야 되거든요. 잠깐만요. 일로 잠깐만 오세요. 아, 이분도 튕기시네. 나보다 구독자 높다고 좀 튕기는 거야. 아니, 저도 조만간 그 캐릭터 티셔츠 생길 수도 있다고요 님. 좀 협조 좀 해주세요. 이제 같은 급 아닙니까 이 정도면? <laughs> 자, 들어갈게요. 샷! 나온다. 총도 같이 나온다 그랬어요. 어? 나왔다. 진짜 뭐 나왔다. 이거야? 아니, 여러분들은 도대체 이 제보를 어떻게... 잠깐만, 똥머리 되셨네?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뭐 총이 하나 나왔는데, 오, 빨간색 리미티드. 야, 이거 겁나 이쁜데? 야, 프로필 사진까지 박혀있고. 더 펀제네이터? 와, 이거 진짜 리미티드 에디션이다. 아니, 이분 도대체 어메이징 프로그 제작자 똥꼬를 얼마나 이렇게... 아니. 자, 일단 이 총을 가지고 일반 시민한테 한번 발사를 해볼게요. 진짜 유튜버 개구리로 변하는지. 잠깐만, 이 사람 민문이야? 민문이 티셔츠에다가 샷! 이거는 펀전스 스페셜 에디션? 바로 이겁니다, 여러분들. 로고를 시민들한테 다 입힐 수가 있네요. 잠깐만, 딴 데도 가보자. 경찰 개구리한테 쏘면 어떻게 될까? 범죄 개구리나 경찰 개구리 그것도 다 변하는 거야? 어, 범죄 개구리다. Hi, 너에게 갱생할 기회를 주겠다, 유튜버로서. 샷! 빗나갔네. 샷! 어, 이것도 변하네? 잠깐만, 경찰 아저씨도 변하나 설마? 바로 이거네요. 모든 개구리를 유튜버 개구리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제보는 언제나 정확됐어. 이거 펀전스님이 이걸 진짜 보셨다면 진짜 기분 좋았겠다. 물론 지금 이미 보셨겠지만 이 기분이 어떨까요? 정말 제 캐릭터가 생긴다면 정말 감격의 눈물 흘릴 것 같습니다. 제작자 여러분, 이 영상 보시나요? 미리 말씀드릴게요. Thanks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 진짜. 님들, 아, 진짜 생각만 해도 즐겁네요. 아, 겜브링 캐릭터를 이 swindon 마을 개구리한테 전부 전염시키는 브링뽕, 드디어 실현 가능한 부분입니다. 이 swindon 마을에 브링뽕을 전파할 그날까지 여러분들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. 제작자가 보고 있대요. 좋아요 버튼도 가자!